부처님이 6년 동안 설산에서 고행하셔가지고 섣달 초에 되는 날 새벽에 동쪽에 떠오르는 샛별을 보시는 순간 삼천대천 세계의 모든 진리를 깨달으신 날입니다. 깨달음을 성취함으로써 부처님의 진리가 우주에 두루 퍼져서 수천 년 동안을 지금 우리에게 가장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부처님이 깨달음을 성취한 뒤에 이 심오한 진리가 너무나 어려워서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열반에 드시려고 했다고 그래요. 그러자 저 하늘세계의 제석천왕이 내려와가지고 부처님한테 간청을 하기를, 아직도 사바세계에는 복이 있는 중생이 있어가지고 부처님의 진리 그 자체를 그대로 말씀하면은 알아듣지 못하지만 방편으로 설하시면은 아직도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을 중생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방편을 설해 주십시오. 세 번을 간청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이 마음을 다시 잡수고 방편설을 설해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이제 설법이 시작됐는데, 초기 경전에 보면은 부처님이 말을 해서 이해를 못하고 알아듣지 못하는 중생에게는 신통을 보여서 교화했습니다. 선례 비구야 잘 왔다 비구야 하면 깨달은 거예요. 부처님이 한 말씀에. 부처님을 쳐다만 봐도 깨닫게 되고, 그렇게 복이 수승하셔서 지혜가 수승하셔서 모든 중생들에게 깨달음을 성취하게 했습니다. 무지몽매한 그러한 사람들이 부처님을 몰라보고 부처님 말씀도 잘 이해를 못하고 이랬을 때는 신통을 보여서 그 중생을 교화했는데, 가섭 삼형제를 교화하는데 그 낮에 가섭은 불을 섬기는 신을 믿고 있었어요. 그 용을 숭배하고 늘 예배하고 이렇게 했는데, 부처님이 찾아가니까 화룡굴로 안내해가지고 여기로 들어가시오. 그래서 부처님이 들어가니까 용이 부처님을 향해서 막 불을 막 내뿜었다고 그래요. 부처님은 화광삼매에 들어가지고 그 바람을 일으키니까 용이 뿜는 그 불이 반대로 용 자신에게 불이니까 뜨거워서 견딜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살려달라고 그러니까 너는 신통을 부릴 줄 알으니까 그 몸을 작게 만들어라 해가지고 변화를 일으켜서 몸을 작게 만들으니까 부처님 발우대에다가 이 속으로 들어가면 네가 살 수 있다고 해가지고 발우대에다가 집어넣습니다. 그 이튿날 아침에 가섭이 이제 타 죽었겠지 하고선 그 화룡굴 안에 들으니까 부처님이 달달 떨고 계신 거예요. 아, 여기는 불을 내뿜는 용이 있어서 항상 뜨겁고 견딜 수가 없다 그러더니 왜 이 굴이 이렇게 차냐? 그러니까 화룡은 어디 갔습니까? 그러니까 발우대를 열고 여기 들었다. 그러니까 쬐그만 지렁이가 돼가지고 발우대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거를 본 즉시 부처님의 기의하고 신전, 신을 위해던 사당 그거를 다 강물에 집어던져서 불질러 집어던졌어요. 강물에 그 형님이 사는 신전 그 나무들이 불에 타가지고 떠내려오니까 이거 홍수가 났나 보다. 그래가지고 쫓아올라 보니까 아무 비도 안 오고 날짜 멀쩡한 날에 부처님과 자기 큰 형이 있어서 그 얘기를 쭉 하고 나도 부처님 귀의했으니까 너희들도 귀의해라. 그래가지고 삼형제가 일시에 귀의해가지고 부처님 제자가 됐습니다. 도를 깨달으면은 아라한이 되고 아라한이 되면 육신통을 갖춘다고 하고 그렇게 됐습니다. 육신통. 근데 오신통은 사마외도도 다 수행이 깊으면 할 수 있습니다. 저 신장단의 제석천왕을 비롯해서 모든 신장들도 오신통을 갖췄다고 그래요. 그런데 육신통, 한 가지 신통은 갖추질 못해요. 이거는 불교의 수행, 위파사나나 이런 참선 명상을 통해서만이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라한 과를 증득해야만 육신통을 얻는데 그 육신통의 첫째가 신족통이에요. 신족통. 신족통을 얻으면 물 위에도 걸어가고 산하석벽을 걸림없이 들랑거리고 이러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숙명통이라는 통이 있어요. 숙명통. 숙명통은 전생일을 전부 아는 거예요. 사람을 보면은 자기 일뿐만 아니라 보는 사람의 전생을 전부 낱낱이 그 인연관계를 다 아는 거예요.
그 숙명통을 얻으면은 전생뿐만 아니라 몇십 생, 자기 수행 능력에 따라서 몇백 생, 몇천 생의 일까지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 당시에 모르는 거는 전부 부처님에 가서 여쭈면은 부처님이 그 사람의 전생의 숙명통으로 다 보시고 거기에 맞는 법을 일러줘가지고 전부 도를 깨닫고 그런 얘기가 수없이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는 세 번째는 천안통이라는 것이 천안통. 천안통은 천상천하의 일을 다 낱낱이 보는 거예요. 우주 전체의 일을, 부처님은 우주 전체에 일어나는 일을 낱낱이 다 살펴서 보시고 아셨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는 천이통이 있어요. 천이통. 천이통은 이 세상의 우주에 일어나는 일을 다 듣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타심통이라는 거예요. 타심통. 다른 이의 마음을 안다. 우리는 내 마음도 모르잖아. 내 마음. 내 마음도 모르는데 타심통을 얻으면은 능히 다른 사람 마음뿐만 아니라 모든 생명체의 마음을 다 알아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누진통이요. 누진통은 미세한 번뇌까지 다 끊어진 그 자리를 성취하는 것이 누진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오신통가장은 아까도 말씀드렸는 범부 외도도 정을 닦고 수행을 다 하면은 이룰 수 있지만 이 누진통만은 못 된다는 거예요. 마음이 고요해지면은 번뇌망상이 일어나는 걸 자기가 알 수 있습니다. 문득 찰나간에 화두를 든다든지 염불을 한다든지 기도를 하고 부처님 명호를 부른다든지 하는데 찰나 찰나에 이 생각이 동서남북으로 사방팔방으로 과거 이제 미래로 왔다 갔다 하는 것을 자기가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수행이 깊어지면은 이런 것이 점점 점점 다 소멸되고 사그러드는데 최후에 미세유주라는 그런 번뇌가 남는다는 거예요. 어디서 들어왔다 어디 나가는지를 느끼지를 못할 정도로 그렇게 미세한 번뇌가 있는데 그까지 다 소멸하고 다 끊는 것이 끊어야만 누진통을 성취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아라한과를 성취해야 돼. 아라한과를 성취하고 보살도 십지보살 도달해야 이 미세유주를 끊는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누진통이 아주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부처님의 신통력은 우리가 가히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신통력입니다. 그 기도를 이제 오래 하면은 이러한 신통력을 얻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이 신통을 경계를 합니다. 왜 경계하느냐면은 잘못하면 삿된 데에 빠지게 돼. 이 다음에 말세에 가서 불교가 신통이라고 믿고 있으면은 나중에 말세에 가서 신통이 못 부리는 시대가 오면은 불교 아니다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교는 마음을 깨달아서 생사가 있는 이 육신의 사람의 몸을 벗고 생사가 없는 것을 성취하고 구경에 불생불멸하는 그 도를 깨닫는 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이 궁극의 최후의 목적인데, 신통을 부리면은 나중에 그런 데로 빠져들어가서 잘못될 위험이 있어서 제자들에게 절대 신통을 부리지 못하겠습니다. 고려 때 보조국사께서도 수행을 하는 수행자가 신통이 일어나는 것은 성인의 말변지사라, 성인의 가장 끄트머리 가는 그러한 일인데 그것을 가장 최고로 여기고 이렇게 되면은 잘못된 길로 간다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런 신통에 잘못 빠지면은 공부 망쳐버려요, 나중에. 그 수행 아주 망쳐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행자는 그런 수행하다가 일어나는 신통의 경계가 오더라도 그것을 잘 극복해서 떨쳐버리고 궁극의 목적인 불생불멸을 성취하는 데가 뜻이 있다는 것을 잘 기억하시고 끊임없는 염불을 하고 기도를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코로나 어려운 사태가 이제 아무 때고 지속이 안 되고 끊어지고 이제 완결될 때가 있으니까 우리는 이런 어려울 때일수록 용기를 잃지 말고 꾸준히 쉬지 않고 기도하고 염불해서 이 난국을 극복하는 것입니다. 신도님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저를 자주 못 나오시더라도 집에서 나태하지 말고 마음을 잘 잡들여서 열심히 열심히 기도하고 염불하고 정진하시기를 부탁합니다. 그러면은 좋은 때가 반드시 머지않은 장래에 도래하게 되니까 희망을 갖고 잘 기도하며 이 고통을 견디시기를 당부드립니다.